이재명 상임공동선대위원장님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여러분 힘찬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더불어민주당을 대표해서 이번 4월 10일 확실하게 윤석열 정권을 심판할 우리 선수 여러분 환영합니다. 반갑습니다. 민주공화국의 백미, 바로 총선거가 며칠 남지 않았습니다. 정치는 기본적으로 국민이 하는 것이고 정치인들이 대리하지만 결국 국민이 심판해야 합니다. 잘하면 상을 주고 잘못하면 벌을 줘야 합니다. 지난 성과를 평가해서 정말로 잘했으면 그 자리를 계속 유지하고, 잘못했으면, 주권자를 실망시켰으면 그 자리를 새로운 인물에게, 다른 정치 세력에게 양보해야 하는 것입니다. 바로 그날 국민이 집권 여당의 지난 2년을 심판하는 날 4월 10일 승리할 준비 되셨습니까? 심판할 준비 되셨습니까? 4월 10일은 심판의 날이자 국민이 승리하는 날입니다. 이번 선거는 국민의힘과 더불어민주당의 대결이 아니라 국민의힘과 국민이 대결하는 날입니다. 민주당이 승리해야 하는 날이 아니라 민주당의 승리를 넘어서서 바로 국민이, 대한민국 주권자가 승리해야 하는 날입니다. 우리는 국민 승리의 도구입니다. 훌륭한 후보들이 윤석열 정권을 심판하고 국민 승리에 유효한 도구가 되길 바랍니다. 함께 국민과 함께 반드시 이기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네, 다시 한번 이재명 상임공동선대위원장님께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이번엔 이해찬 상임공동선거대책위원장님의 인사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지역에서 지금 선거운동 해보시니까 분위기가 어떻습니까? 분위기가 이렇게 달아오는 것 같죠? 선거는 꼭 연못에서 그 김이 나는 거와 비슷합니다. 그 김이 나기 시작하면 그다음부터는 못 막는 겁니다. 제가 다녀보니까 벌써 우리 쪽으로 김이 나오기 시작하는 것 같습니다. 선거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국민의 마음을 얻을 수 있는 후보자의 진정성입니다. 진정성이 있어야 후보자의 마음을, 유권자의 마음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저는 선거를 많이 치러봤는데 한 번도 안 떨어졌어요. 그 비결은 뭡니까? 그 비결은 진실한 마음을 가져야 되고 성실하게 활동해야 되고 절실한 마음을 가져야 됩니다. 절실한 심정을. 유권자들이 바라는 바를 꼭 실현하겠다고 하는 절실한 심정이 있어야 됩니다. 저는 그걸 삼실이라고 그래요. 삼실이 있어야만 선거는 승리할 수 있습니다. 우리 국민들이 지금 바라는 건 뭡니까? 못 살겠다, 심판하자 아닙니까? 정말로 제가 봐도 저는 이제 현실 정치를 안 하지만 2년 동안 못 살겠어요. 굴욕적이고 모욕적이고 이런 정권 처음 봤습니다. 도주대사가 뭐예요? 예? 이런 정권은 용납해서는 안 됩니다. 예, 반드시 심판해서 국민들을 이 고통에서 벗어나게 해야 됩니다. 그게 우리 여기 254명 전사들의 역할입니다. 하겠죠? 네. 하겠죠? 하겠죠? 고맙습니다.
네, 이해찬 상임공동선거대책위원장님의 좋은 말씀이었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계속해서 김부겸 상임공동선거대책위원장님의 인사 말씀을 들어보겠습니다. 여러분 환영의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랑스러운 민주당의 동지들, 우리 민주당을 대신해서 대표해서 국민과 함께 4월 10일 자랑스러운 승리를 쟁취할 민주당의 후보자 여러분 환영합니다.
결국 우리 당의 슬로건도 그렇게 정했습니다만 이번 선거의 의미는 심판입니다. 지난 2년 동안 이 대한민국이라는 공동체가 어떻게 신음하고 있는지는 여러분들께서 잘 보셨습니다. 가서 호소하십시오. 이 무능과 폭주가 계속된다면 어렵게 어렵게 지난 반세기에 걸쳐 이룬 이 대한민국 공동체의 성과가 여기서 무너질지도 모른다. 그럴 수는 없지 않냐. 우리 아이들 위해서도 이럴 수는 없지 않느냐. 4월 10일은 반드시 함께 심판하자고 외쳐주십시오. 지난번 이재명 대표께서 여러 가지 연설을 하실 때 해놓은 왜 심판해야 되는지 경제에 대해서, 민주주의에 대해서, 그리고 국제정치에서 한국의 위상에 대해서, 한반도의 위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하나하나 충분히 자기의 언어로 체득을 하셔서 심판을 호소하면 되겠습니다. 저는 거기에다 하나 더 책임을 여러분들에게 요청드리고 싶습니다. 우리 민주당은 원내 입법부를 그동안 우리가 지휘해왔던 우리들은 원내 일당이었기 때문에 우리들도 이 공동체를 지킬 책임, 우리 아이들의 미래를 지킬 책임이 우리한테 있다고 많은 국민들은 느끼고 계십니다. 바로 그래서 저희들은 바로 국민들과 함께 심판하자고 할 때 아직도 저희들에게 조금 더 윤석열 정부에 대해서는 심판하고 싶지만 조금 저희들에게 마음을 열어주시지 못하고 있는 분들에게 함께 설득을 하고 그분들에게 호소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려면 여러분들의 자세가 아까 이해찬 상임공동선대위원장이 말씀하신 대로 정말로 진실을 담고 눈빛의 진실을 담고 호소하고 그리고 이 미래, 우리 아이들의 미래를 위해서 함께 우리 민주당이 책임을 져보겠다고 기회를 달라고, 이 입법부마저도 이렇게 무도하고 폭주하는 정권에게 넘어가서 되겠냐고 아마 그렇게 호소해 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그동안 특별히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이게 오늘 어려운 험지에서 싸우고 있는 우리 동지들이 오셨기 때문에 그분들을 좀 대신해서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우리 당의 강세 지역, 좀 우세 지역에 계시는 우리 후보자님들은 각별히 정말로 어느 하나하나 쓰시는데도 조금 더 정말 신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주변의 지지자들 모이지, 열광하지, 이제 국민들도 선거가 갈수록 확실히 심판하겠다고 하지 하면 업돼가지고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표현이나 이런 데 있어서 쓸데없이 논쟁을 불러일으키거나 국민들의 마음을 좀 불편하게 할 그런 표현을 쓰시면 이 험지에서 고생하시는 우리 동지들이 애써 쌓아놓은 그거 다 날아갑니다. 여러분 잘 하실 수 있죠? 부탁드립니다. 심판과 책임, 우리 민주당이 4월 10일 이후 이 대한민국 공동체의 진정한 책임 일꾼이라는 것을 확실히 보여주십시오.
네, 김부겸 상임공동선거대책위원장님 감사드립니다. 4월 10일 심판의 날을 이끄실 이재명, 이해찬, 김부겸 상임공동선거대책위원장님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어서 더불어민주당의 필승을 다짐하는 결의문 낭독이 있겠습니다. 결의문 낭독은 경기 하남시 을 김용만 후보님과 경기 의정부시 갑 박지혜 후보님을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여러분 힘찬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김용만 후보님, 박지혜 후보님께서 제22대 총선 후보자를 대표하여 결의문을 낭독하겠습니다.
4월 10일 선거 승리를 위한 더불어민주당 제22대 총선 후보자 결의문. 무도한 윤석열 정권의 폭주가 끝을 모르고 내달리고 있다. 해병대원 순직 사건의 수사 피의자를 해외로 도피시키며 국민을 대놓고 무시하는 국기문란 행태도 서슴지 않고 있다. 나라를 지키다 허망하게 떠난 20살 청년 죽음의 진실을 비정한 윤석열 정권은 끝끝내 숨기고 있다. 정부의 무능한 대처로 159명이 생명을 잃은 이태원 참사같이 아무도 책임을 지지 않으려고 하는 것이다.
천정부지로 치솟는 물가로 민생과 경제는 파탄나고 대통령을 비판하면 입을 틀어막아 민주주의는 실종되고 있다. 양평고속도로 특혜 의혹부터 김건희 여사의 명품백 수수 의혹, 주가 조작 의혹까지 대통령 일가의 비리와 의혹도 끝이 없다. 국민들은 지금 민생경제를 파탄내고 민주주의를 파괴하는 윤석열 검찰 독재 정권의 실체를 실시간으로 목도하고 있다.
이제 무너지고 망가진 대한민국을 되살려야 한다. 폭망한 경제를 되살리고 파탄에 빠진 민생을 되살리고 파괴된 민주주의를 되살려야 한다.
이번 총선은 윤석열 정권으로부터 국민의 권력을 되찾는 역사적 선거이다. 4월 10일은 윤석열 정권 심판으로 국민 승리의 날이 될 것이다.
이에 더불어민주당 후보자 일동은 다음과 같이 결의한다.
하나, 더불어민주당은
특검을 통해 해병대원 순직 사건 외압 의혹의 모든 진상규명을 반드시 완수해낼 것이다. 하나, 더불어민주당은 민생을 파탄내고 민주주의를 파괴시킨 윤석열 정권으로부터 대한민국을 살리기 위해 총력을 다해 선거에 임할 것이다.
하나, 더불어민주당의 모든 후보자와 당원은
주권자인 국민의 승리를 위해서 혼신의 힘을 다할 것이다.
2024년 3월 17일 더불어민주당 후보자 일동.
네, 큰 박수로 화답해 주시기 바랍니다. 두 후보님께서는 자리로 돌아가 주시기 바랍니다. 더불어민주당의 필승 결의를 후보자 여러분 모두와 함께했습니다. 이제 후보자 공천장 수여식을 진행하겠습니다. 이재명 공동상임선대위원장께서 지역별 대표 후보자 1인에게 공천장을 수여하시겠습니다. 공천장을 수여하실 이재명 공동상임선대위원장님께서는 무대 위로 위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후보님들께서는 호명되는 순으로 무대 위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한 분 한 분 공천장을 전달할 때마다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서울 마포구 갑 이지은 후보입니다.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후보자 추천서, 지역 서울 마포구 갑, 성명 이지은. 위 사람을 2024년 4월 10일 실시하는 제22대 국회의원 선거에 더불어민주당 후보자로 추천함. 2024년 3월 17일 더불어민주당 대표 이재명. 네, 함께 사진 촬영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후보님께서는 자리로 돌아가 주시기 바랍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계속해서 진행하겠습니다. 이어서 대구 중구 남구 허소 후보입니다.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후보자 추천서, 지역 대구 중구 남구, 성명 허소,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후보님께서는 자리로 돌아가 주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인천 서구병 모경종 후보입니다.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후보자 추천서, 지역 인천 서구병, 성명 모경종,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리로 돌아가 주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광주 북구을 전진숙 후보입니다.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후보자 추천서, 지역 광주 북구을, 성명 전진숙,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리로 돌아가 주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대전 중구 박용갑 후보입니다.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후보자 추천서, 지역 대구 중구, 성명 박용갑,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네, 대전 중구입니다. 죄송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후보님께서는 자리로 돌아가 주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울산 동구 김태선 후보입니다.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후보자 추천서, 지역 울산 동구, 성명 김태선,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네, 자리로 돌아가 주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세종시 갑 이영선 후보입니다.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후보자 추천서, 지역 세종시 갑, 성명 이영선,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후보님께서는 자리로 돌아가 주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경기 광명시 을 김남희 후보입니다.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후보자 추천서, 지역 경기 광명시 을, 성명 김남희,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후보님께서는 자리로 돌아가 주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강원 속초시 인제군 고성군 양양군 김도균 후보입니다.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후보자 추천서, 지역 강원 속초시 인제군 고성군 양양군, 성명 김도균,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후보님께서는 자리로 돌아가 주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충북 청주시 청원군 송재봉 후보입니다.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후보자 추천서 지역 충북 청주시 청원구 성명 송재봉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후보님께서는 자리로 돌아가 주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충남 천안시 병 이정문 후보입니다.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후보자 추천서 지역 충남 천안시 병 성명 이정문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후보님께서는 자리로 돌아가 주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전북 익산시 갑 이춘석 후보입니다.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후보자 추천서 지역 전북 익산시 갑 성명 이춘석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후보님께서는 자리로 돌아가 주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고흥, 보성, 장흥, 강진, 문금주 후보입니다. 후보자 추천서 지역 고흥, 보성, 장흥, 강진 성명 문금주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리로 돌아가 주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경북 영주시 영양군 봉화군 박규환 후보입니다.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후보자 추천서 지역 경북 영주시 영양군 봉화군 성명 박규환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후보님께서는 자리로 돌아가 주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경남 밀양시 의령군 함안군 창녕군 우서영 후보입니다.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후보자 추천서 지역 경남 밀양시 의령군 함안군 창녕군 성명 우서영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후보님께서는 자리로 돌아가 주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제주 제주시 갑 문대림 후보입니다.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후보자 추천서, 지역 제주시 갑, 성명 문대림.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후보님께서는 자리로 돌아가 주시기 바랍니다.